기건! 갈! 이 첫판이라서 마오카이 한 판 했습니다. 사이온으로 다리우스 상대하는 거 첫판에는 잘 못해. 뭐야, 얘 쿠키 들었구나. 무서운 친구네 이거. 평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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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 흡혈하고. 응, 안돼, 안 끌려. 맞춰주고 W하고 난입하고. Bottom 화이팅! 살았으면 좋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았고 이 minion을 열심히 치면 됩니다. Minion 열심히 치면 아무리 다리우스라고 해도 그게 쉽지가 않아. Q로 그냥 밀고 E 안 당겼으면 Q로 그냥 밀면 돼요. 해놓고 여기서 집 한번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경험치 조금 높긴 했는데 상관없어. 네, 이건 한번 합시다. 응, 안 맞아. 흡혈하고 Q로 한번 먹고 요먹 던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Q로 밀기 까비. 흡혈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Q 까비. 아, 평큐 하지 말걸. 다리우스 노플에 노유치야야. 너 한번 와봐. 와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딱, 딱. W 끝까지 아껴주기. 갈! 아, 너무 아름다워. 세계수랄까? 대재석. 다리우스가 약간 좀 뒷무빙만 치는 뒷무빙 증후군에 걸렸음. 얘가 지금. 상관없어요. 무서운걸? 하고.
적 triple kill.
아, 안 돼. 상관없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개 호구로 봤다랄까?
학살 중입니다.
<laughs>
처치했습니다.
어?
제압되어
아? 와볼래? 난입 좋고. 좋고. 깝죽대지 마라. 나 사이온 원챔이야, 임마. 어? 깝죽대지 말걸.
적에게
아, 까비. 아, 어쨌든 아리 잡았다. 아리 잡았으면 오케이인데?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실화냐, 쟤네? 쪽? 상관없고. 쪽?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춰주고, 계속. 쪽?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 그, 울진마 구독자입니다. 네, 별거 아니에요. 묘목 하나 던지고. 잡았다, 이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 2,000원? 모을만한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쪽? 걸렸나? 어이. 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아름답고. 여기 간다. 너무 아름답고. 갈! 아, 그야말로 세계수. 그야말로 세계수랄까? 이거 되냐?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갈!
도저히 막을 수
에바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갈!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
적을
아, 좋아요. 미친 캐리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 다 잘랐어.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더블 킬.
갈! 가자. 이거. 나 안 죽어. 바이 궁 있나? 까비. 쟤도 풀 뽑은 거 좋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묘목이 안 맞네.
적을 처치.
kiting 존나 당하네. 한 번 실수하면 이 새끼야, 넌 영원히 못 나가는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어디가, 어디? 응? 어디가? 어디? 아, 공까비. 근데 이거 진 병신 만들어놨고 이러면 이기죠. 아, 이거 무형의 어시스트 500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한테? 어?
파괴했습니다.
아, 나이스 캐리. 개새끼들 그냥 씨. 이 똥쟁이 새끼들 한타로 캐리한다. 진짜 마오카이 아니었으면 졌다. 이거 사이온 했으면 졌어요. 내가 봤을 때. 마오카이라서 이겼다. 너 미친 자네. 난입 받으면서 너무 아름답고 짧게 착취를 드셨어. 터트리고 2 계속 접근 말했네. 까비. 2 뼈방패네. E선마 땡길까 진짜. E선마 마렵네. 2 에어본 평 터트리고
아군이
2 칼! 아, 까비. 직원! 아, 까비. 직원!
이건! 가끔. 이건! 뭐야 이거. 난입? 난입 좋고. 이러면 top에서 갱을 회피했으면 좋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건!
학살 중입니다.
이건! 지금만 해? 맞았고. 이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칼! 베이가 같은 거 하지 마라. top에서. 벨트 나오나? 일시불이네. 아주 좋아. 공박아. 아래로 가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직원. 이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아요. 직원! 직원! 아침은 봉코노첸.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칼! 너무 아름답고. 그럼 네가 맞는 거지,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죠. 질풍처럼 몰아칠 수 있다, 이거 다리가. 아, 너무 아름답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직원!
제압되었습니다.
절개!
더블
직원! 터뜨리고! 아, 까비. 탑베이가 누가 하래. 뭐 라클도 안 좋고 그 포탑도 아직 못 밀었어. 턴을 두 번 쓰는 거야, 너는 임마, 그러면. 네, 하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우, 야, 저게 저렇게 돼?
전장의 지배자.
텔.
더블 킬.
여기 밀자. 아침원동 코너진. 칼! 아, 네, 수고하십시오. 재밌으시죠? 베이가님, 게임 재밌죠? <laughs>